여기 부시. 형 미드 형 형도 와줘요. 어 여기 있네.
어 잠깐만. 아 나 맵 못 찍었는데.
아 이러면 게이득임.
어?
아크샨 이 있음? 이?
있을걸? 아 늦었다. 아,
아 자르반 오네.
아, 나 마나 없는데?
와든가 보다 여기.
아 이거 온다. 형 이거 봐줘야 되는데.
아 이게 빗나가네? 씨.
질리언 여기.
이거 하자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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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형 이거 평타 계속 쳐요.
어.
잡아야 돼요. 마무리 마무리.
해도 돼, 해도 돼. 해도 돼. 내 노플이야.
야, 야 bottom 올라올 수 있냐? 못 올라오네.
야 이거 막, 막 다 치고. 그치.
안돼. 씨. 아, 마나 없으니까 뭐 싸울 수가 있어야지.
아 뭔가 전령인데 이제 느낌이 전령인데.
쟤 치는 거 아니야 이거?
질리언 어딨어? 질리언이 안 보여.
질리언 위에, 질리언 위에, 질리언 위에. 미드, 미드.
어, 예.
어?
뭐야?
오 나이스.
너 랄로구나.
질리언, 예, 지, 질리언 복귀했어.
아크샨 아크샨 안 보인다.
야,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.
잠깐만.
아크샨 갔다. 죽었는데?
나 죽을게, 나 죽을게, 죽을게.
와, 바로 살아났네. 나도 죽었다, 이거.
잠깐만.
와, 쟤네 죽자마자 바로 살아났다.
아, 미아핑을 했는데도 이거 아쉽네.
그니까.
형 이거 한번 보죠. 이 새끼 그냥 올 것 같은데.
음.
아 보여 안 보였다. 아 까비.
더블 감사합니다.
응?
아이고 이거 안 맞았어.
죽었다, 이거.
아, 씨.
가고 있긴 해.
아, 근데.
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. 그냥 버릴걸.
아,
야, 이질에 살짝 조심, 그거. 여차하면 다 죽, 한 번에 죽는다.
아 궁을 너무 급하게 썼다. 씨. 아 궁이래. 저 이를 너무 급하게 썼어. 씨. 아, 아크샨 top이야.
야, 얘 한번 잡아야 되지.
아크샨 top이야. 동선이.
뭐야? 미, 미드에서 안 먹고.
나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잠깐만. 가줄게 가줄게.
마무리?
나이스.
나이스.
아, 다행이다.
아이고.
아이고, 아크샨 바로 bottom에 가네 이거.
날라오냐?
아, 이거 안되겠네 이건.
어, 근데 궁은 잘 썼다.
난 죽었다. 와, 이거 다섯 명 다 오네. 할 수 있냐?
전령 쳐야겠는데?
아, 아크샨이
죽었다 이거.
뒤로, 포탑 뒤로. 아이고, 다이브네. 와, 이거 잘, 이거 뭐야. 얘네 다 와 있어.
어...
아니, 용 못 먹겠다, 이거 한 번 더.
야, 이거 아크샨 몰아죽인데 이거?
아,
아직은 뭐 불... 불가능은 아니, 아닐 것 같다. 야.
다음 용부터 무조건 해야 돼.
자, 몇 용이지?
음.
아, 보, 뭐야? 야, 야, 씨!
저러면은 조금.
아니, 저기 와드 있었나? 아, 있었.
시야 있네요.
이거 계속 밀어.
아, 빡친다, 씨.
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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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자. 자르반부터, 자르반부터.
오, 아, 뺏겼어?
아, 이거 딜중지하고 자르반부터 왔어야 되는데.
아,
다 잡을만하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이러면 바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바론? 바론? 바론 가자.
론다, 론다, 론다,
바로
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론다, 론다, 론다.
A few inches later.
저거네. 장로네.
이번엔 무조건 해야 돼.
나 잠깐 정비하고 갈게, 이거.
야, 케네나. 이거? 안 되고. 아, 이거 자르반 먼저 자르고 싶은데, 난. 지금? 아니네.
와드가 없다, 내가.
할까?
아, 쟤, 얘, 얘, 조심, 얘 조심.
야, 여창 딜중지.
나이스.
아, 나 최대한 산 거 같은데.
아, 저 장로 어디 가냐?
장로 저거 뭐. 아, 나 이거 궁 잘 봐, 잘, 잘 박았다.
나 저거 렌즈 터, 솔방울탄 터트리고
얘네 모르, 모르나?
모르는 것 같은데?
몰랐던 것 같은데. 이제 와돼 있는데.
밀자.
어, 어디 갔냐? 이거, 어디 갔냐, 이거?
저기 있네, 저기 있네.
묶었다.
살짝 무리. 끊었다. 볼까?
아, 까비. 오케이, 컷.
끝난 거 같은데. 안 끝나나? 끝나갔다.
오케이, 끝, 끝, 끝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아이고 힘들다.
어.
서폿이 참 힘들 라인이야.
서포 쉬운 난이 아니지. 아, 부활 있구나. 응, 아니야. 끝났고.
아, 잘 싸웠다, 근데 이거.
아, 장로에서 이겼다, 이거.
금방.
브론즈 이, 이십육, 이십육 포인트.